태양광으로 전기차까지 충전을.
예, 생산된 거를 메인 배터리를 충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어, 진짜.
예, 차징 십이 암페어.
<laughs> 전기 봉고에 일 톤 베이스 캐빈에 태양광 이천삼백오십 와트를 올리는 회사는 <laughs> 전 세계에서 유일하고요.
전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이게 스타렉스 스타리아에 올라가는 거예요.
뭐, 뭐, 예, 예, 예. 천삼백오십 와트요.
천삼백오십 와트.
예, 예.
중고 캠핑카, 농막, 컨테이너, 농가주택 직거래는 캠핑제국. 직거래 매물을 육십만 명에게 알려보세요. 검색창에 캠핑제국 또는 어플 다운로드. 네이버에 중고 직거래 장터 카페도 오픈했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시면 이브이 봉고, 전기 봉고 쓰리가 이렇게 서 있습니다. 자, 그 위에 보시면 지붕이 독특하죠. 날개가 활짝 펼쳐져 있습니다. 이쪽에 펼쳐져 있고 이 뒤로까지 이렇게 태양광 판넬이 전동 확장이 되는, 네, 그러한 시스템이거든요. 여기 위에 태양광 이천삼백오십 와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캠핑스타 이삼오공, 태양광 이천삼백오십 와트, 캠핑스타 이삼오공 모델입니다. 자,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드디어 이제 일 톤 베이스에도 차가 올라가는데, 이게 지금 이천삼백오십 와트면
네, 예, 예. 태양광 이천삼백오십 와트입니다.
저기 위에 패널이 이제 전체가 이천삼백오십 와트가 들어온 거죠.
전체가 이천삼백오십 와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맥시멈 해가 좋을 때, 네, 시간당,
맥시멈. 예. 오늘 같은 경우에, 오늘 해가 좀 좋지 않았는데, 한 세 시경에 오늘 해가 이제 좀 저 구름이 없었을 때 시간당 백이십오 암페어요.
네,
그러면 가장 좋으면 백삼십 암페어 넘어갈 수 있습니다.
보통 주행 충전기가 시간당 팔십 암페어.
예. 팔십 암페어면 굉장히 좀 많이 되는 거고, 알터 업그레이드를 해야 백 암페어가 넘어가지요.
네, 요즘에, 네. 근데 이거는 시동도 안 걸고 자연 상태에 요 패널만 쫙 펼쳐지면, 네,
그냥, 그냥 세워놓으면 자연 상태에서 펼-, 펼치면 뭐 백 암페어는 간단하게 넘어갑니다.
지금 영상이 있습니다. 찍어놓은 영상.
네, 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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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지금 오후 다섯 시에 왔기 때문에 그때 상황을 모르거든요. 근데 찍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나가면 보시면 그거 확실히, 예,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예, 백이십오 암페어.
시간당. 네.
예.
그럼 해가 좋을 경우에는 다섯 시간 정도 차 세워놓으면은 그냥 꽉 채워지는 거네요, 태양광이.
좋은 백삼십 암페어 넘습니다. 육백 암페어. 예, 채워집니다. 예,
자, 이렇게 작업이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이 차는요, 전기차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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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차.
봉고 이브이.
예, 예, 그렇습니다.
이제 지금 현대기아차에서 봉고 포터가 디젤차가 단종이 되죠.
네. 예, 이제 전기차로 가던거나 아니면 가스차로 가는데요.
다 바뀌죠. 네.
예, 뭐 하여튼 이제 양대죠.
네.
경유차는 없어지고 가스차로 가든 전기차로 가든.
자, 이천삼백오십 와트를 전기 봉고에 이브이 봉고입니다.
예, 예, 예,
봉고 이브이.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이천삼백오십 와트에서 이 차 배터리가 몇 앞에 들어가 있죠?
네.
시간당?
배터리, 아, 저, 저희, 저, 캠핑카용 배터리가 천백이십 암페어예요.
이 차량에. 네, 네. 이차 배터리가 천백이십 암페어가 들어가 있는데, 그렇죠.
이제 이십 암페어. 예, 십삼 킬로와트요. 예.
이게 완충이 되면은 태양광으로만 남는 전기는 어떻게 됩니까?
완충, 이틀이면 완충되죠. 예, 예, 태양광으로요.
남는 전기는 이틀이 완충이 되면 이제 주행용 충전기 메인 배터리가 필요하면 충전시켜 주면 됩니다.
네.
케이블만 꽂으면 자동 충전됩니다.
네. 그럼 태양광으로 전기차까지 충전을,
예, 생산된 거를 주행용 메인 배터리를 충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주행용 메인 배터리를 전기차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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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예, 전기차 배터리야.
자, 얼만큼 충전이 됩니까?
저희 여기 그 완속 충전기 여기 봉고 이브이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오 킬로와트가 제공되고 있더라고요.
네.
이 시간당 이 점 오 킬로와트씩 계속 밀어주는 겁니다. 십삼 킬로와트.
자, 충전기 한번 보여줄 수 있을까요? 지금 충전이 안 돼도 빛이 안 좋으니까.
예, 여기, 여기. 예, 아니, 기존에 있는 배터리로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지급되는 거죠.
여기 이제 그 이 배터리가 지급되는 저게 충전기죠.
네. 지하에서.
예, 예.
자, 이거를.
그러면은 저희 여기 이제 원래 그 기존에 이제 충전구가 있습니다. 충전구에 예, 예, 예.
아, 여기가 이제 기존의 경차 충전구입니다.
전기자 충전기에 삽입하고요.
네. 네. 네, 꽂고.
이렇게 꽂고 저희가 이제 그 충전용 외부 전기 아울렛을 달아놨습니다.
아, 외부 전력 인입해서 출력으로 빼면 되는 거예요?
예. 출력으로, 출력. 예. 그 출력에, 예, 아울렛에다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아울렛으로? 캠핑카에? 네. 어? 어, 진짜.
예, 차징 십이 암페어, 백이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십이 암페어가 충전이 됩니다.
<laughs> 아, 이렇게도.
예, 예. 이렇게 되면 지금 삼백이십일 암페어가 메인 저게 그 캠핑카용 배터리가 있는데 지금 시간당 마이너스 이백사십 암페어를 빼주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삼 킬로와트.
음, 태양광에서.
예, 아니 태양광 아니라 배터리.
자, 자체 인상 배터리에서 차량 충전으로 가는 거죠.
자체 인산철 배터리에서 예, 차량 충전으로 이백사십 암페어를
네. 오늘 삼백이십 암페어 배터리 영에서 오늘 태양광으로만 충전이 된 거예요?
예, 예, 태양광으로 충전됩니다.
다섯 시간 정도?
예, 오늘 에어컨 돌리고 예, 해서 삼백이십 암페어.
네.
근데 아까 저희가 한 여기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는 한 이백사십 암페어 거의 뺐었었어요.
와. 아, 전기 충전하고.
아까 또 다시 한번 또 촬영 오시니까 또 한번 또 미리 한번 또 한번 저희가 예, 테스트를, 이게 내일 출고되는 차라서 지금 매일 한 번씩 테스트를 해보고 있습니다.
네. 테스트 해보시고. 네네.
브이티엘 기능이라 그래서 이백이십일 아웃를 빼주는 차가 있고 안 해주는 차가 있죠.
네. 네네.
근데 봉고쓰리 같은 경우에는 전력 변환 장치가 백 암페어짜리가 있습니다.
음.
백 암페어 이상 쓰면 사고가 납니다.
네.
근데 전력 변환 장치가 만약에 고장이 나면 전력 변환 장치 고치는데 약 천만 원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음.
물론 무상 에이에스는 안 되고 유상입니다.
네.
전기차를 보면 이게 전기를 과다하게 뽑아내서 문제가 생긴 건지 아니면 자연적으로 그러니까 제품의 하자인지를 밝혀낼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지난번에 얼마 전에 저희가 관계자하고 좀 면담을 했는데 절대 캠핑카로 쓰면서 에이에스는 불가능하다.
음. 음.
그래서 저희는 차에 있는 전기는 전혀 안 만집니다.
네.
그러니까 온리 태양광으로 전기를 생산해서 마음대로 캠핑을 즐기고 에어컨을 사용하고 남는 여분의 전기는 예, 전기차 충전해서 주행에 도움이 되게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어. 네. 태양 전기 충전으로. 뭐 그래도 이 태양광만으로 뭐 주행을 백 퍼센트 시키면 충전 안 되는 거죠.
백 퍼센트는 안 되지만 그렇죠.
네, 보조 장치로는 충분하다.
어차피 남는 거니까 생산하고 남으니까 버릴 수는 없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예, 저기 다음 장소로 이동할 때 남으면 봄, 가을에는 훨씬 많이 아마 상당 거리가 주행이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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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지금 보시면 전동으로 주행 중에는 접어야겠죠.
네, 앞뒤로 접히고 있습니다. 대표 이렇게 이제 접고 주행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조금.
주행에 문제는 없는 거죠?
예, 문제 없습니다.
네. 네, 대표 이렇게 보신 것처럼 일 톤 베이스의 캠핑카에 모두 작업이 가능하죠.
예. 그렇죠.
그리고 태양광 작업이 기존의 뭐 내연기관 포터, 네, 봉고 상관없이.
네, 예. 예. 그렇죠. 내연기관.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럼 이렇게 작업하는데 이천삼백오십 와트를 자기 차량에 올리는데 비용 얼마 정도 들어갑니까?
예. 네. 비용은 태양광이 천이백만 원 들어갑니다.
천이백만 원.
예, 예.
천이백만 원이면 동일하게 이렇게 이천삼백오십 와트가 장착이 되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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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존 배터리 연결시켜 주시는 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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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작업 기간 얼마나 걸립니까?
저 기간은 뭐 전체 준비해서 저희가 계약하고 약 한 달 정도 걸립니다.
한 달 정도.
근데 차량 입고가 한 이 주 정도는 돼야 됩니다.
네. 네, 지금 다시 태양이 이제 구름에서 나왔습니다. 자, 한번 충전 상태 볼까요? 자, 지금 지는 해긴 하지만 지금 오후 다섯 시 반이 넘었거든요.
지금 여기 사용하는 전기가 있어서 지금 만약 인버터 끄고 다 끄면,
네, 네, 네. 충전 중입니다.
다 끄면 약 십팔 암페어, 뭐 한 이백사십 와트 정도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 상태로 지금 지는 해에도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 전기 봉고에 일 톤 베이스 캐빈에 태양광 이천삼백오십 와트를 올리는 회사는 아, 국내에서 캠핑스타가 유일합니다.
전 세계에서 유일합니다.
<laughs> 전 세계에서 유일하고요.
<laughs> 제 자부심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작업을 해주고 있고요.
예. 예.
어떤 차량이든 가지고 오시면 작업이 되는 거죠.
예, 다 가능합니다. 예, 예.
스타렉스도 가능합니까?
스타렉스는 천삼백오십 와트.
아, 천삼백오십 와트.
예, 천삼백오십 와트.
그리고 기존에 뭐 트럭 캠퍼라던가
예. 뭐 트럭 캠퍼 지금 굉장히 여러 대 들어와 있죠. 한번 보시기에 뭐 트럭 캠퍼, 트럭 캠퍼, 트럭 캠퍼, 트럭 캠퍼.
지금 보시면 작업 앞둔 차량이죠. 아, 이 다 트럭 캠퍼 작업하려고 온 거구나.
지금 예, 전체 지금 네 대 들어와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아, 다 맡기신 거죠. 전기 작업을 태양광 이렇게 확장되는 방식으로.
그렇죠. 예, 예, 전기 작업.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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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렇게.
예, 예.
네, 알겠습니다. 다음 소식은 또 뭐가 있을까요?
다음 소식은 저희가 스타렉스에 지금 요즘 이제 무시동 에어컨 많이 달지 않습니까?
네. 네.
스타렉스 스타리아에 무시동 에어컨 많이 다는데 전기가 없어서 이름만 에어컨이지 기능을 다하지 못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그렇게 그 이렇게 좌우 확장식 지금 이게 거의 마지막 테스트가 이제 이제 요게 테스트가 완료되면 이제 차량에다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네.
그래서 마지막 저희가 뭐 좀 저희는 이제 뭐 예.
어, 이게 스타렉스 스타리아에 올라가는 거예요.
예, 예.
사이즈에. 네.
야외에서 이렇게 하기 때문에 좀 이렇게 좀 난잡합니다.
어, 테스트 하시는 거구나.
예, 예. 이렇게 오늘 하루에 생산된 게 백칠십사 암페어네요.
아, 요 태양광만.
예, 예, 예.
네.
근데 이게 백칠십사 암페어는 오전에 찍은 거거든요.
네.
얘도 삼백오십 암페어 정도는 찍습니다, 하루에.
아, 이게 몇 와트죠?
예. 그래서 천삼백오십 와트요.
아까 말씀하신 천, 천삼백오십 와트.
예, 예.
이게 스타렉스 스타리아의 이렇게 전동 방식으로 작업이 됩니다.
스타리아. 예, 예. 올라가는. 예, 예. 예, 예, 예.
요것도 그럼 이벤트를 하신다고요?
이벤트요. 패키지가 태양광, 인산철 배터리, 주행 충전기, 그 다음에 무시동 에어컨.
네. 네. 네.
이렇게 네 가지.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패키지로 묶어서 태양광만도 에어컨 돌리고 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데 원래 가격이 근데 요번에 이벤트 열 대 한정으로 천만 원에 작업을 해주신다.
예, 패키지로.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천사백만 원. 예. 예, 천만 원. 예, 예. 한 사십 퍼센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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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요거 한번 맡기시면 시간 얼마나 걸립니까?
요거는 일주일 걸립니다.
일주일.
예. 계약하시고 저희한테 차 입고되면 일주일 만에 완성해서 들고 가능합니다.
네. 전화번호 말씀해 주시죠.
저는 공일공 이공팔삼 사구삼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전화하시면 상담하시고 차량 입고하시면 일주일 정도 작업이면 완성이 된다.
예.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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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는 많이 하셨잖아요. 그죠?
기존에도 뭐 몇 대 정도 하셨어요?
아니,
스타렉스 스타리아에?
아, 이 시스템은 아직 많이 못했죠.
네.
이건, 예, 이거 이제 시제품이고요.
아, 그러세요? 어, 이거 많이 했죠.
저쪽에 얘가 많이 했죠.
이거.
백 대 넘게 했죠, 지금.
이거 많이. 백 대 넘게 했죠.
예, 예. 그래.
에이에스 들어오는 게 있습니까?
에이에스 뭐 가끔 한 대씩은 있는데 뭐 치명적이진 않고요.
아, 어떤 부분이 에이에스 들어와요?
에이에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사용 수칙을 좀 이렇게 좀 정, 이렇게 좀 기름도 좀 치고 이렇게 좀 움직여 달라 그랬는데 가서 전기 잘 되니까 그냥 뭐 한 뭐 육 개월 일 년 동안 그냥 방치했다가 갑자기 한번 쓰려면 안 돼서 그런 게 뭐 많지는 않습니다.
아, 음, 막 쓰시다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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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까지 그 실린더라 그러죠. 저 안에 부속이 고장 난 건 딱 한 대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고장은 뭐 아직 별로.
아, 알겠습니다. 요거는 작업 비용이 얼마입니까?
예, 천이백만 원이요. 예, 예.
천이백만 원. 네. 요것도 맡기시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한, 한 달 정도, 네, 대기하시면 작업이 완성이 돼서 전기를 이천삼백오십 와트의 태양광을 쓸 수 있다.
예, 뭐 약 한 달 정도는 예, 잡아야 되겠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또 있습니까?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저희가 이제 이거 혼자 하다 보니까 사실 너무너무 힘들어요.
네. 네.
그리고 인지, 인식도 그렇고, 그래서 저희가 그 뭐 투자를 하실 분이나 아니면 협력사를 좀, 좀 같이 좀 가서 진짜 진정하게 그냥 우리 뭐 너무 그냥 돈 가지고 따지지 말고 진짜 세상에 없는 좋은 캠핑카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뜻 있는 그 어떤 그 파트너를 좀 찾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아, 알겠습니다. 그 전화 주시면 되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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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죠.
전화 다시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예.
전화번호?
공일공 이공팔삼 사구삼삼입니다.
네.
캠핑 가서 자유롭게 집에서처럼 사용할 수 있는 전기를 자급자족할 수 있는 그런 차를 만드는데 예, 같이 협력할 수 있는 예, 분을 찾고 있습니다.
같이 하실 분을 찾고 있는. 알겠습니다.
예.
강원도 춘천에 있는 캠핑스타였습니다.
예.
국내에서 전기 관련해서는 압도적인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좋은 분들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